네, 용인에서 오신 분입니다. 이제 오늘 처음으로 이제 오토바이 도전으로 오셨는데요. 젊었을 때 오토바이를 조금 타셨다고 하시네요. 근데 오토바이를 지금 타셔도 지금 미라쥬에 앉아보시니까 저 무게감하고 포지션, 저 핸들감에 깜짝 놀라죠? 바퀴 나가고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. 지금 심각해요. 괜찮아요. 원래 처음에 다 그래요. 아직은 이제 연습 초반입니다. 이제 슬슬 코스 들어갔는데 이제부터 이제 악소리가 나는 거죠. 이제 왜 이종소형이 왜 어려운 건지, 왜 미라쥬가 공포의 미라쥬인지. 장난 아니죠? 이거 그냥 연습 안 하고 갔으면 어떡할 뻔했어요. 예? 바로 광탈이죠? 예. 이거 지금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도 이거 앉으시면은 장난이 아니야. 다 똑같아, 이거요. 이게 다들 시험 만만하게 보고 오시는데 이게 몸으로 직접 체험해보면 장난이 아니에요. 괜히 왜 이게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 왜 떨어지는지 알겠죠? 네, 해보니까요.